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은 커뮤니티가 좋은 초역세권 입지의 신축 아파트 래미안목동아델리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총 천사백구십칠 세대의 대단지이며 테라스동이 있어서 최저층은 일 층, 최고층은 이십칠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곳으로 이제 삼 년차 신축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래미안목동아델리체는 보기만 해도 뻥 뚫리는 시원시원한 view를 가지고 있는 곳으로 밤에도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은 지하 삼 층까지 있어서 상당히 여유로운 편이며 입구도 넓어서 통행이 편할 것 같습니다. 지하에는 세대 창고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당장 사용하지 않는 큰 짐이나 집안에 두기 불편한 물건들을 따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래미안목동아델리체 아파트는 커뮤니티가 특히 좋아서 칭찬을 많이 받는 곳으로 사우나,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요가, 카페, 독서실 등이 활발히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단지 안에 다양한 시설들이 있다 보니 무더위에 멀리 나갈 필요 없이 언제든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부의 조경과 산책로도 잘 조성되어 있고 석가산은 분수까지 가동되어 더욱 멋있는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단지 남쪽으로 계남근린공원이 있어서 숲세권까지 누릴 수가 있으며 계남산으로 둘레길까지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부로는 외부인들이 쉽게 들어올 수 없도록 입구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다 보니 더욱 프라이빗한 느낌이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래미안목동아델리체 아파트 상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파트 자체 상가가 있기 때문에 카페, 편의점, 음식점, 베이커리 등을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역 바로 앞으로도 프랜차이즈 매장들이 다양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웬만한 건 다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마트 목동점이 차로 육 분 거리, 고척 아이파크몰, 현대백화점 목동점, 홈플러스 목동점이 차로 팔 분 거리에 자리 잡고 있어서 대형 상권도 가까이서 이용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교통환경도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목동아델리체는 아파트에서 신정네거리역이 도보 삼 분 거리로 초역세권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신정네거리역은 이 호선에 속하는 곳으로 한정거장 뒤에 오 호선으로 환승이 가능합니다. 도보로 신정역까지는 약간 거리가 있기 때문에 여의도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지하철을 통해 환승하거나 버스를 타서 환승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안에 어린이집이 있고 바로 옆 호반서밋 목동 아파트를 지나면 남명초등학교, 신서중학교, 양명초등학교가 모여있어서 초품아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 고등학교로는 고척고등학교와 목동고등학교, 백암고등학교, 금옥여자고등학교, 신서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배후에 다양한 지역 호재들이 많이 있는데요. 목동 아파트 단지의 재건축도 큰 호재라 살짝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옆 사진처럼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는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 있으며 일대를 장악하고 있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큰 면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목동 아파트 재건축이 본격적으로 조명받기 시작한 건 안전진단 기준이 대폭 완화되면서부터인데요. 열네 개 단지 중 열두 곳이 안전진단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이 많은 단지 중 처음으로 재건축이 확정된 곳은 육 단지로 신통기획을 적용하여 최고 오십 층 내외 이천삼백 가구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탈바꿈하겠다는 구상을 내놨다고 하는데요. 다른 단지들까지 빠르게 재건축 단계를 밟고 부천과 인천, 김포 등 경기권역 실수요층까지 흡수할 경우 수도권 서부지역의 중심축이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으니 이 일대에 자리 잡고 있는 아파트들의 가치도 덩달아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시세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십일억 원이고 삼십이, 삼십삼 평형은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팔 평형은 십육억 원이고 사십육 평형은 십칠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실거래가와 시세가 다르다 보니 실거래가도 확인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대출 한도도 간단히 살펴보면 주택 시세가 구억 원 이하일 경우 생애 최초 주택 구입 대출로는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육억 원 이내로 받을 수 있으며 무주택자 특례 보금자리론으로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오억 원 이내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주택 시세가 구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무주택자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일 주택 이상 보유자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부채 대비 소득 기준이 맞아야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잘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사업자분들께서 사업자금으로 받으신다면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하네요. 신용대출과 피투피 대출도 진행해 볼 수 있는데 신용대출은 오백만 원부터 이억 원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필요한 금액과 조건에 따라 잘 알아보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조건으로 대출을 승인을 받으려면 여러 번의 금리 비교 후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 시간이 넉넉하다면 다행이지만 빠른 시일 내에 대출을 받아야 하는 경우라면 혼자서 급하게 알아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더 안전하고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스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